안녕하세요. <laughs> 여러분들, 저는 지금 이 엄마가 사준 스탠드를 구경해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렇죠? 네, 말이 없군요. 네, 사실 말 없어도 되고요. 자, 지금 눌러볼까요? 응, 아니라고 하네요, 카메라맨이. 자, 그러면 일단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이것은 화장용 롯비 마트에서 샀고, 그리고 카메라맨 왜 우는지 모르겠고, 일단 그리고 이거는 스탠드 있기 때문에 스탠드가 뭔지 모르겠는데, 텐? <laughs> 일단은 자, 이제 카메라맨 눌러볼까요?
로비마트라는 건 롯데마트인가요?
네, 맞습니다. 아, 잠시만, 그거 저작권 침해예요. 말하면 안 된다고요? 이거 오현한다고. 자, 이제 눌러볼까요? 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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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등뼈. <laughs> 자, 3 카운트 세겠습니다. 5, 4, 3, 2, 1. 뭐야 이거? 머리 맞았어. 여러분들 이거 사지 마세요. 이거 1,000원짜리 속임수예요. 자, 가족들이랑 한번 장난을 쳐보세요. 자, 그러면 한 번 더 눌러서 시청자분들 한 번 더 당해보세요. 야! 별로 멀리 나가진 않네요. 아, 이걸 하필 요 벽이 여기 있었으면 카메라맨이 맞았을 텐데. <laughs> 자, 카메라맨도 한번 눌러보시죠. 제가 찍고 있을게요. 말하지 마세요. 그냥 손으로만 이렇게 누르세요. 이걸 이렇게 하라고요? 그냥
자, 이제 끝내세요.
아, 알겠어요. 자, 여러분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 뿌잉뿌잉!